예, 안녕하세요. 정책총괄팀의 연규배 과장입니다. 어, 저의 취미는 여러 개 중에 어, 음악을 하는 거가 있고요. 어, 취미는 아마 여러분들도 한 가지씩은 갖고 있다고 생각이 좀 되어집니다. 저의 취미에 대한 관념은 어, 취미는 삶을 좀 기쁘게 하고 나를 찾는 활동이라고 좀 생각됩니다. 또 그 에너지가 어, 제가 지금 케이위에 몸담고 있지만 그 케이위에 어, 큰 어, 에너지를 음, 만드는 또 바탕이 되는 그 힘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어, 취미 활동을 좀 하셔서 우리 K 어, 성장에 작은 보탬이 되는 에너지가 돼서 그 에너지가 모여서 큰 발전해 나갈 수 있는 그 힘의 밑바탕이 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이렇게 올려봅니다. 예, 케이위 화이팅!